저희 교회의 권사님 한 분이 임종을 앞두고 있네요. 옛날에는 다 집에서 임종하는 경우가 많았어요. 지금은 뭐 백 퍼센트 아마 병원에서 임종할 거려. 이제 임종한다고 하는 얘기를 듣고 쫓아갔어요. 집사님들 몇 분 오고 쫓아가는데 임종하는 거예요. 일단 가래가 끓어요. 이제 목회를 오다 오래 하다 보니까 반돌팔이 의사가 됐어요. 이렇게 눈을 보니까 동공이 풀렸어요. 손발을 만져보니까 손발이 차가워요. 그리고 자꾸 이제 꺼주로 이제 입을 축여주고 그래요. 이제 임종 예배를 들어 드리는 거예요. 하늘 가는 밝은 길이 막 그 찬양을 이제 서너 명이 앉아서 둘러 앉아 가지고 같이 예배를 드리는데 별안간에 이분이 딱 이렇게 멈춰요. 그리고 좌우를 눈을 뜨고 좌우를 한번 이렇게 훑어봐요. 그리고 주여 내 영혼을 받아 주옵소서 이래야 되는데 <laughs> 그러지를 않고 좌우로 보더니 욕을 시작하는 거야. 어마어마한 욕인데, 저는 군대에 가서 처음으로 해병대 친구들하고 이렇게 같이 위탁교육을 받아본 적이 있는데, 그 위탁교육 받을 때에 야, 그 욕이 그런 욕이 있는가 할 정도로, 그 원래 그 군대 가면 이런 군가가 있거든요. 사나이로 대이 이런 노래가 군가가 있는데, 그거를 전부 다 남자 여자 성기 막 이런 걸 바꿔서 걔네들이 부르는데 나 깜짝 놀라서, 저는 그래도 어릴 때부터 이렇게 교회에서 자라고 운동할 때 그 코치나 감독한테 막 욕은 먹은 적이 있어도 그런 욕은 처음 들어봤어요. 막 근데 그보다 좀 세 욕이. 그래서 내가 깜짝 놀래가지고 알아차렸죠. 아, 이거 사탄이 역사하는구나. 찬송을 바꿉니다. 찬송을 딱 바꿔가지고 다시 찬송을 부르기 시작했어요. 마귀 들가 이 찬양을 열심히 부르는데 다시 그런데 한참 부르고 있는데 다시 눈을 딱 뜨더니 좌우를 또 훅 보더니 이번에는 아까보다 더 센 욕을 해. 근데 그때 알았어. 욕에도 은사가 있구나. 이분이 마지막에 욕의 은사를 받은 것처럼 한 십 초, 십오 초 욕을 하고 딱 그 순간에 일단은 이거 안 되겠구나. 빨리 이번에 권사님의 그 모습을 보면서 일단 집사님들에게 덕이 되지 않아. 그분들 나가 계시라. 내가 그때 한 가지 깨달았는데 지금도 제가 그런 기도하고 있어요. 하나님, 제 임종이 아름답게 하옵소서. 제 죽음이 임종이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이 되어야지 덕스럽지 않다고 생각해서 제가 다른 분들을 다 내보냈어요. 그리고 내가 이제 혼자 남아서 그분 이렇게 얼굴을 보니까 이분이 권사님인데 구원의 확신이 있나? 그걸 내가 확인시키고 싶었어. 그래서 제 입을 그분 귀에 갖다 대고, 권사님, 내 말 들리면 고개 끄덕여봐요. 그랬더니 하다가 그래도 의식은 있어, 고개를 끄덕여. 그래서 제가 권사님, 제가 한번 확인하고 싶었어. 예수님 믿으세요? 막 그러다가도 끄덕여. 예수님이 권사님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은 거 믿으세요? 그랬더니 믿는다고 고개를 끄덕여. 그런데 이분이 왜 욕을 할까? 그 제가 세 번, 네 번 구원의 확신을 체크해봤어. 예수 믿는데 근데 왜 그럴까? 그러다가 기도하다가 하나님이 딱 떠오르는 생각이 있어서 이렇게 질문했어. 권사님, 권사님 마음에 상처를 준 사람이 있으면 용서하세요. 용서하고 천국 가셔야 돼요. 그랬더니 이게 웬일이야? 어머나, 고개를 좌우로 흔드는 거예요. 내가 알았어. 아, 이분에게 무슨 마음의 상처가 있구나. 그래서 그분을 붙잡고, 권사님, 마음에 상처를 준 분 있으면 용서하고 천국 가셔야 돼요. 그 얘기할 때마다 고개를 좌우로 흔드는 거예요. 막 내 마음에 어떤 마음이 생기냐면 이분이 마치 천국 못 갈 것 같은 생각이 막 드는 거야. 그 내가 무릎을 꿇고, 권사님, 내 입을 그분의 귀에 갖다 대고, 권사님, 우리 주님이 권사님을 용서한 것처럼 마음의 상처를 준 분이 있으면 용서하셔야 돼. 그런데 내 눈에서 눈물이 툭툭툭 떨어지는데, 한 번 나는 눈물을 흘리는데 그 눈물이 그 권사님 눈에 떨어지고 또 다시 이렇게 흘러내려와. 한 번 우는데 눈물은 두 번 흘러.
근데 결국은 끝까지 그렇게 한 삼십 분 씨름하다가 마지막 내가 있는 힘을 다하여 권사님 그래도 용서하시고 천국 가셔야 돼요. 그런데 그분이 마지막에 좌우로 흔들다가 고개를 끄덕이면서 눈물을 쭉 흘리고 제 품 안에서 운명하셨어요. 그분이 저희 어머니신데 스물일곱 살에 아버지한테 쫓겨나와 평생을 사시면서 마음을 누구한테고 이렇게 잘 열지 않으셨어요. 내향적인 데다가 저한테도 남편 이야기를 하는 것은 자녀 교육상 좋지 않다고 생각이 되어져 그것을 마음에 품은 채 살았어요. 그래서 그게 병이 생겼어요. 암이 생겼어요. 지금 생각하면 충분히 더 사셔도 되는데 내가 그때 알았어요. 마음의 상처가 되면 병이 된다. 오늘 괴롭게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